병원 앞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요. 너무 좋아. 운동하기 너무 좋아. 딱 좋죠? 보실래요? 짠! 안에 배드민턴. <laughs> 너무 신기하지? 하늘도 너무 예쁘고. 아. <laughs> 아, 병원 직원분들도 많이 만나고. 너무 좋아요. 운동하는 데도 있네. 와, 운동기구도 있어요. 운동기구. 우와. 운동기구도 있고. 와, 등 허리 마사지기도 있네. 사실 주변에 이렇게 좋은 게 많아요. 우리가 사실 놓치는 게 너무 많죠. 아, 11월 11일 빼빼로데이. 이렇게 또 행복한 하루를 중간중간 맞이하고 있습니다.